금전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. 근데 남자분들은 유흥, 여자 조심하셔야 돼. <laughs> 안녕하세요. 대구점집 천궁사 혜원입니다. 이, 예, 이번 시간에도 말띠 예, 이십일 년 음, 유월, 칠월, 팔월 운세 어, 알아볼게요.
반갑습니다. 그쵸. 유월, 그쵸. 몇 월, 몇 월, 몇 월이죠? 네.
어, 말띠 서른두 살이죠. 성격이 급해요. 유월 달에 사고 조심하세요.
네.
조금 멍 때릴 때가 있을 수 있어요.
음, 정신이 딴 데가 있는 거죠?
어, 어, 그런 일로 인해서 조금 하고 일이 막힐 수 있으니까 조금 신중하게, 생각처럼 잘 안 될 겁니다.
네. 네네네.
조금 여유를 갖고 생각하시면서 가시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칠월 달, 어, 칠월 달은 뭐 승진이나 일들이 생기기도 해요.
네. 네.
어, 좋은 뭐 출장 갈 일이라든가 이런 일이 생기기도 하고, 금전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.
네. 음.
음, 근데 금전적인 문제가 좋지는 않겠죠.
그렇죠. 뭐 손해볼 일이 생긴다는 거죠?
음, 음, 칠월 달은 조금 조심하세요. 왜냐면 말띠들이 신축년에 소띠해에 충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약간 깨지는 수가 많습니다.
음. 네네네.
그래서 조금 신중하셔야 돼.
네네네.
어, 그 다음 팔월 달에도 뭐 부동산이나 금전적인 문제 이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.
네.
어, 뭐 그래도 뭐 좋은 운기로 조금 풀려는 가요, 팔월 달에.
네.
근데 남자분들은 유흥, 여자 조심하셔야 돼. <laughs> 그 다음에 어, 사십사 세 어, 유월 달 운세.
네. 네.
어, 문서 거래 이런 거 계약 같은 거 운기가 좋은 쪽으로 조금 흘러가요.
음.
음, 변화도 괜찮고 뭐 괜찮은 운세. 유월 달은 뭐 하려는 거 있으면은 사십사 세 말띠분들은 유월 달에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
추진해라.
응. 그렇다고 다 하시면 안 됩니다.
그쵸. 그 또 맞아.
음, 어, 어, 뭐 다, 다 태어난 날이 틀리고 시가 틀리는데 그거는 어, 그런 거는 저한테 물어보시고 <laughs> 진행하시고요.
그 중에서 또 그쵸, 그쵸. 네. 보편적인 것만 말씀을 주시는 거죠?
네, 어, 큰 그림에서만 얘기하는 거니까.
네.
어. 그 다음에 칠월 달, 어, 남녀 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보통 이렇게 보면은 조금 말띠생들이 이별수가 조금 많이 찾아오는 해라고 볼 수 있어요.
띠 중에서 말띠분들이요?
어, 예, 간, 구설수라든가. 그래서 조금 부부지간에도 애인하고도 어, 또 직장에서 어, 이런 데 부딪히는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.
네.
칠월 달은 조금 말띠생들 좀 조심하셔야 되겠네.
네.
어, 그 다음 팔월 달 뭐 조금 안 좋았던 것들이 조금씩은 후반기로 가면서 조금씩 풀려가요.
네네.
그렇다고 나 다 풀렸다 하고 <laughs> 그냥 마음 내려놓고 그냥 성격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.
고삐 풀린 것처럼.
어, 어, 조금 차분하게 움직이시는 게 좋겠어요.
네. 네.
어, 그 다음에 오십육 세 어, 병오생들 유월달 운세, 뭐 어떻게 보면 하던 일들이 천천히 조금 유월달에는 풀려도 가요.
네. 네.
어, 그 대신에 사고수, 이 말띠생들이 올해는 조금 사고수가 조금 많이 들어와요. 이별수하고 사고수 대체적으로.
네네네. 네.
어, 그 다음에 칠월 달. 칠월 달에는 또, 아, 유월 달에 할락하신 분들이 칠월 달에로 그 해, 하는 건 괜찮아요.
네네네.
어, 그렇게 또 하면은 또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.
네.
그리고 이제 팔월 달로 보면은 뭐 애정운도 괜찮고, 어, 이동수도 있고, 칠, 팔월 달은 괜찮네요.
아, 그래요? 평균적으로. 네네네.
어, 사십사 세 말띠생들은 유월만 좀 조심하시고 칠, 팔월 달은 또 그냥 무난하게 넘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뭐 육십팔 세.
네. 네.
근데 이제 육십팔 세 분들은 음, 크게 뭐 자, 자녀들의 그 문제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분들은 건강 조심하시고 네.
음.
월별로는 제가 안 풀어드리려고요.
네네네네.
어, 그게 좋을 것 같아서. 어, 부동산이나 이런 것도 이제 보면은 자식 앞으로 하고 이런 분들 좀 신중하게 하시기만 하면 되고, 뭐 몇 월 몇 월 이게 없는 것 같아요.
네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음.
어, 생각을 좀 신중하게 하셔서 건강 챙기면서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어요.
네. 네.
어, 지금까지 신축년 말띠생들 유월, 칠월, 팔월 운세 잠깐 알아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